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간접살인이라고 봐도 무방한 수상한 남자의 충격적인 퇴마의식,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실화 온 쪽에서 무속인을 많이 배려했습니다. 도매급으로 이렇게 싸서 욕을 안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무당이라고 안 했습니다. 수상한 남자라고 했죠. 방송사에서는 무당으로 인정 안 했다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제가 볼 때도 저거를 무당으로 인정을 못 하겠어요. 그래서 간접살인이라고 봐도 무방한, 제 주변에서 벌써 일부의 악한 무당 때문에 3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제2의 김법사, 김은 가명이에요. 제3의 김, 김은 또 가명이고요. 이 법사 계속 암람리에 영업 중일 겁니다. 이 뿌리를 근절시켜야 합니다. 법적인 책임은 피하겠지만 무당으로 기인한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한 유산, 질병, 자살, 과로사 등 도덕적 책임은 과연 없을까요? 현재도 돈을 수시로 착취해서 변제하지 않는 무속인이 많을 겁니다. 가설입니다. 고소하지 말길 바랍니다. 너무 많으니까 다 자기 얘기인 줄 알고 뜨끔하는 무속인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무속인들은 노가다라도 평생 해서 변제하길 바랍니다. 어차피 손님이 없거든요. 망한 무당이니까. 이런 무당들은 강태공처럼 한 놈만 낚이면 또다시 수천, 수억을 작업칠 생각만 가득입니다. 한 사람 인생을 파탄내며 로또를 꿈꾸는 무당 조심합시다. 그래서 이 김법사라는 사람은 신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주의하실 게 단톡방을 뭐 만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신도들을 많이 모아놓고 이 교주 행세를 하는 무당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뭐 네이버 밴드라든지 막 이런 거 몰쳐놓고 카페 만들고 막 신봉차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런 무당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 거 조심하세요. 그냥 본인들은 그냥 그 무당의 ATM기예요. 뭐 행사하면은 맨날 올리고 뭐 세일이라고 올리고 막 이런 무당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김법사가 한 행위는 눕혀놓고 나를 남자로 보지 마세요. 나는 남자가 아니라 삼신할매라고 이러면서 갑자기, 예, 이거 제가 안 읽을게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당이 하는 일도 뭐 특히 자궁암 치료를 한다고 하는데 이 새끼가 좀 그래요. 그 손가락을 좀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좀 더러워가지고 제가 얘기를 좀 하기가 싫네요. 그리고 뭐 1억짜리 굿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굿을 하면은 5년마다 수명이 연장된대요. 그리고 이 겁박을 주로 하는데 딸이 한 달 안에 임신한다. 그러니까 굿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아내가 단명한다. 빨리 죽는다. 이런 식으로 겁박을 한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무당이 굿을 하는데 장인어른 빙의를 했다는데 장인어른이요, 그 제주도 사람이래요. 근데 김법사는 부산 사람이고. 근데 장인어른 빙의를 했으면 제주 방언을 알아야 되는데 제주 방언을 모른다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무당한테 스트레스를 너무 받은 나머지 유산된 사람이 있는데요. 김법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신령님들이 돌려주라 하시니 서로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전체 환불을 원하시면 민사로 가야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고소를 사기나 강제추행 이 두 가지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법사는 퇴마 행위일 뿐 성추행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비슷한 그런 사례가 있는데 돈을 뭐 빌렸을 뿐 사기는 아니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돈 안 갚으면서. 명함 주세요. 녹취하지 마세요. 저도 고소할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무당들 특징은요, 고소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상당히 좋아해요. 저 같은 경우는 고소를 지금 거의 안 했어요. 제가 이제 방법만 알려두고 피해자들이 이제 알아서 하는 거지, 저는 무당이 저를 어떤 모욕을 해도 고소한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김법사가 이런 헛소리를 합니다. 자기 거를 먹으면 귀신이 안 붙는데요. 내가 지금 뭘로 보이냐 이런 식으로 말하면 도깨비요 이러면 도깨비 흉내를 낸다고 합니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진짜. 그리고 여기보다 더 심각한 게 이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이 있어요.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는 나수키 이 가명인데요. 이 사람 소개로 신당을 찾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어떤 그 점집을 갈 때요, 지나가다가 들린 데는 잘 사기를 안 당해요. 근데 누구 소개로 가거나 방송을 보고 무당을 찾았을 때 사기를 잘 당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이미 확증 편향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무당이 어떤 개소리를 해도 그거를 사실처럼 믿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무당 추천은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나수키가 굿을 하도록 부추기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나쁜 무당이라고 하면은 이 나쁜 무당을 홍보하는 나수키가 있다는 말입니다. 홍보꾼과 무당, 그 공생관계가 있다 이 말이죠. 양심이 있다고 하면 이런 무당은 추천하고 다니면 안 되겠죠. 예. 제가 볼 때는 이 나수키를요, 어떤 이제 뭐 좋은 방송도 있지만 불량한 방송 업체도 있어요. 이 나수키가 그 불량 방송 업체에 좀 속하지가 않나 싶네요. 이것도 개인 방송이에요. 이 사람도 개인 방송. 개인 방송으로 자기랑 친한 사람들을 꼬드기는 거죠. 나쁜 사람이에요, 저 사람.
그래서 이거 지금도 이 김법사를 믿는 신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손가락이 쑥, 뭐 아무튼 길게 안 한다고 하면서 이 사람이 어디 가면 우리는 힘들 때 누구한테 의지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은 치료의 일부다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김법사의 신엄마를 만났대요. 신엄마도 내가 볼 때는 이 신엄마도 잘못된 무당이라고 저는 봐요. 왜냐면 이런 사람을 왜 신굿을 한 겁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신족보를 잘 알면은 좀 어떤 걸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될 수도 있어요. 주변 무속인은 그런 행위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김법사랑 비슷한 그런 무속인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모텔에서 뭐 더러운 행동도 하고 뭐 무당 안 하면 취업이 힘들다, 귀신이 붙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모텔에서 뭐 무속행위도 하고. 근데 모텔에서 무속행위 하는 무당은요, 아마 제 유튜브도 아마 보고 있을 확률도 높아요. 왜냐면 자기께 뭐 찔릴 게 있나 뭐 그런 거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화탐사대 김 가명법사 이런 무당이 사실 한 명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 명 한 명 밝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더러운 수법을 밝혀야 돼요. 그래서 무당만 바뀌고요, 방식은 똑같아요. 이 무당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분은 지금 이 애기 수첩도 못 버리고 있대요. 아이가 태어났다면 누구 닮았을까? 남자였을까? 여자였을까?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이 정도면요, 진짜 이거 옥중에서 여기 뭐 무당이라고 주장하는 그 김법사라는 사람이 저를 고소하지는 않겠죠? 제가 볼 때는요, 이거 간접살인이에요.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아니고요. 저는 간접살인이라고 그냥 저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겠지만 저는 간접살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분 마음은 사과받을 그런 생각도 없고 그냥 평생 감옥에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저도 그런 마음과 같습니다. 이 법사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방식이 너무 무대뽀라 가지고 잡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능범들이 많거든요. 그 지능범들도 좀 잡았으면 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